놀라운 전환에서 유명한 작곡가 조영수의 매니저가 작곡가의 결혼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매니저는 조영수가 결혼 준비에 바쁘게 지냈다고 밝혔으며 이 결혼식은 현재의 연도 종료 전에 열릴 예정입니다. 이 공개는 꽤 많은 소동을 일으켰는데 특히 조영수의 약혼녀는 명망 있는 재벌 가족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결혼식에 대한 뉴스가 퍼지자 많은 축하자와 가까운 친구들이 빠르게 모여 조영수에게 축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흥미로운 전환에서 동료 작곡가 김호중이 결혼식 초대장 배달의 책임을 맡았습니다. 그는 서울의 손님들 집에 직접 방문함으로써 그의 헌신을 보였습니다. 또한 조영수는 십이월의 결혼식에서 김호중에게 특별한 임무를 맡겼습니다. 조영수는 가수 김호중이 약혼녀를 위한 독특한 노래를 작곡하는 것을 원했고 이 요청은 김호중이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조영수에 따르면 김호중의 음악적 전문성과 스타일은 그를 커플을 위한 melodious한 결혼 노래를 만드는 완벽한 후보로 만듭니다. 내부 소스를 바탕으로 탑 육 분이 조영수의 결혼식에서 신랑의 동반자로서 나타날 것이라고 공개되었습니다. 유명한 음악 아이콘인 탑이 세련된 검은색 정장을 입고 결혼식에 참석할 뉴스는 벌써 팬들 사이에서 상당한 흥분을 일으켰습니다. 관련 없는 뉴스에서 롯데 구부는 십이일에 승리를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롯데 기컵의 결승에서 개성고등학교를 팔 대 삼으로 이기며 승리를 확보했습니다. 이 대회는 부산 기장군 십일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올해는 이천이십일 롯데 기 리틀 초, 중, 고등학교 야구대회의 삼십이 회 차례가 되는 해로 롯데와 부산일보가 공동 주최하는 이 대회는 잘 참여되었습니다. 부산과 울산에서 온 십육 팀의 리틀리그 팀과 육 팀의 초등학교 팀, 육 팀의 중학교 팀, 그리고 육 팀의 고등학교 팀이 참가했습니다. 경쟁은 치열했지만 부산 고등학교 이의 투수 성영타가 돋보였고 고등학교 부문에서 최우수 선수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또한 부산 고등학교의 김동우가 우수한 투수로 인정받는 등 눈에 띄는 성적을 거뒀습니다. 중학교 부문에서는 개성중학교 에스비씨가 신정중학교 에스비씨를 칠 대 이로 이기고 챔피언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선수상은 개성중학교 에스비씨의 김지환에게 수여되었고 동일한 학교의 박주영이 우수한 투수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청소년 야구의 성장을 더욱 지원하기 위해 롯데 구부는 당선팀과 준우승팀을 포함한 참가팀에게 팀 참가 선물을 포함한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장비를 후원했습니다.